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요즘에 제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풀업 그리고 머슬업입니다. 크로스핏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calisthenics, 우리 맨몸 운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턱걸이 그리고 머슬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저도 지금도 더 잘하고 싶고 옛날에 이제 머슬업을 못할 때는 더 잘하고 싶고 더 빨리 하고 싶고 그리고 키핑 풀업이 잘 안 될 때는 키핑 풀업을 더 잘하고 싶고 버터플라이 풀업을 못할 때는 빨리 버터플라이 풀업을 배우고 싶고 요런 이제 마음이 강했습니다. 제가 지난번까지는 핸드스탠드 푸시업 tutorial을 한번 단계별로 만들어 봤는데 오늘부터는 풀업부터 머슬업까지. 근데 여기서 이제 풀업이나 머슬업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핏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tutorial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tutorial 같은 경우에는 매주 화요일 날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풀업이랑 머슬업 얘네들의 그 기본이 되는 그거를 먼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이게 먼저 되셔야지 크로스핏에서 이야기하는 키핑풀업, 버터플라이풀업, 그리고 머슬업이 가능하시게 됩니다. 제가 처음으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바로 hollow position 그리고 슈퍼맨 포지션입니다. 사실 이 두 개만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당연히 우리가 당기는 strength가 있어야 됩니다. 풀업 같은 경우에는 strict 풀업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kipping이나 버터플라이 풀업을 하면 되긴 됩니다. 근데 얼마 못 가서 회전근개나 우리 근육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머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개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strict 풀업이 기반이 되셔야 된다. 우리가 strict 풀업이 필요하다는 거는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요거는 먼저 배제를 하고 제가 말씀드린 hollow position, 슈퍼맨 포지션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ollow posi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코어에 힘을 꽉 줘서 몸을 살짝 말아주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먼저 누워서 먼저 실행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누운 상태에서 손을 쭉 뻗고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배에 힘을 꽉 주고 어깨랑 머리와 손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허벅지를 바닥에서 떼줍니다. 당연히 발도 완전히 뻗어주신 상태겠죠. 납작한 접시 같은 모양으로 옆에서 봤을 때 그런 모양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관절이 접혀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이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복근의 힘으로 이거를 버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코어의 힘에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낼 거기 때문에 강력한 코어, 이 포지션이 잡히셔야지 우리가 kipping, butterfly, 그리고 머슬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포지션은 바로 슈퍼맨입니다. 슈퍼맨은 hollow와 반대죠. 그래서 뒤집어서 누워서 손과 다리를 완전히 뻗어주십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코어, 아까 전에 hollow가 복근에 힘이 들어갔다면 이제는 슈퍼맨은 척추 기립근 쪽에 힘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가슴을 살짝 뜨고 허벅지를 살짝 뜨는 그 정도만 하시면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손은 더 들어줘야 되겠죠. 완전히 슈퍼맨처럼 진짜 하늘을 나는 것처럼 완전히 쭉 뻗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hollow 포지션과 슈퍼맨 포지션이 앞뒤만 바뀌었을 뿐이지 똑같은 형태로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hollow 포지션, 슈퍼맨 포지션, hollow 포지션, 슈퍼맨 포지션, 이게 연속으로 됐을 때 우리가 크로스핏에서 이야기하는 kipping이 되는 거예요. 이 kipping이 우선적으로 돼야지 키핑풀업, 그리고 버터플라이풀업, 그리고 머슬업이 가능합니다. 이 힘을 얼마나 강력하게, 이 힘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몸이 붕붕 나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조 드리는 거는 hollow hold 포지션, 슈퍼맨 hold 포지션, 요 포지션을 우선 연습을 하셔서 강력한 코어를 먼저 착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키핑풀업, 버터플라이풀업, 그리고 머슬업에 필요한 hollow 포지션과 슈퍼맨 포지션을 배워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tutorial을 들어가기 전에 우선 베이스로 깔고 들어가려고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 키핑풀업, 버터플라이풀업, 그리고 바 머슬업에 이르는 tutorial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